십이억 가성비 스쿼드 아스톤 빌라. 어, 어, 초... 일단 우리 형님이 사두셨어. 팔카. 나머지 지금 남은 돈들이 볼게요. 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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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습니다. 일단은 단일로만 받고 밀러 <clears throat> 밀러죠? 제임스 밀러. 자, 클럽 경력 볼게요. 애스턴 빌라 있죠? 제임스 밀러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씨엠 자리에다가 제임스 밀러 한 자리 두... 오카케미 받으시는지 말씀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선호 포메이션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또 깜빡하게 제가 맞춰 형님의 그 니즈에 맞춰가지고 한번 예쁘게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챔스다. 왜냐면은 진짜 다른 거 쓰려고 하면은 너무 능력치 차이가 심해가지고 어 너무 심해가지고 이십 토츠 무조건 써야 됩니다. 이건 잭 그릴리시로 모시도록 할게요. 야, 그릴리시가 확실히 아스톤빌라의 그 에이스긴 해요. 요즘에 육화 정도는 붙여야 돼요. 이거는 로스 바클리, 잭 그릴리시. 그렇지 그렇지. 어, 축자랄이야 우리 형이. 어? 저도 그릴리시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지금 좀 찾고 있습니다 형님들. 어. 자, 그릴리시. 일단은 형님 그릴리시 정도면은 붙여. 스태미너 가속력도 좀 요쪽이, 아, 속력이 근데 밸런스가 요쪽이 좀 괜찮네. 어. 아, 맞네. 어. 그렇지는 솔직히 안 돼. 돈 남으면 잭 그릴리시 후보 가능해요 형. 돈 남으면은 잭 그릴리시 후보로 넣어드릴게요 형님. 어. 육하면은 앵간하지. 급이 안 터질 것 같지. 웨슬레이가 투톱에 들만하다. 어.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일단 웨슬레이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와, 키 앵간하다. 근데 속, 가속력에서 약간 칠십칠이면은 아, 솔직히 좀 그래요. 이거 지금 가격대 비교해봤을 때 십이억으로 웨슬레이 이 정도는 사야 되는데 솔직히 좀 그래요. 어, 벤테케 두고 웨슬레이를 후보로 두는 건 좀, 어, 인정합니다. 근데 키하고 그 몸무게 건장한, 건장 체형에다가 확실히 몸빵용으로는 좋은데 민벨 보세요. 민벨 육십육, 육십일 이거 뭐예요? 이거 각목이에요, 각목. 어, 이거 각목이에요. 만렙 기준이 국화. 몸싸움은 진짜 좋다. 인정. 근데 코임 형님이 잘 찾았어. 진짜 이렇게 선수 구성이 빈약한 그 아스톤빌라에서 어 우리 그 뭐냐 형님이 찾으셨잖아요, 웨슬레이.
여기서 솔직히 후보로, 후보로 둔 다음에 후반전에 약간 타겟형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 형님께서 추천해 주셨으니까 별표에 한번 박아 놓을게요. 카톡으로 보니까 쪽지로 보내는 게 편해, 형은. 어, 쪽지로 보내줘. 음. 왜냐면 복붙, 복붙 하면 되거든. 어, 쪽지로 부탁할게요. 자, 웨슬레이는 후보로 쓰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센터백 형님들 센터백 좀 알려주세요. 일단은 제가 그릴리시하고 그 다음 엘 모하마디, 파비안 델프, 어, 이렇게 찾았거든요. 델프는 일단은 그냥 넣어놨으니까 모하마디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모하마디. 모하마디 이게 일단은 어야, 좋죠, 좋죠. 아주 좋죠. 네, 애스턴 빌라 캠이 받지는 않지만 애스턴 빌라 팀으로 맞추기는 가장 좋고, 미패도 또 있습니다. 미패가 있기 때문에 넌 만점이다. 좋아, 너로 채택했다. 어. 자, 모하마디, 케이힐, 베테랑 케이힐, 케이힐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자, 야, 이 정도면 진짜 싸게 싸게 잘 맞추겠는데? 어. 베테랑 케이힐 좋다고요? 와, 근데 몸빵이 좋은 선, 와, 씨. 게리 케이힐 수비 능력 진짜 최고다. 케이힐 바로 임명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케이힐 나이스. 어, 게리 케이힐 당연히 써야지. 어. 음. 와, 케이힐 진짜 좋다. 와, 케이힐 능력치 보고 약간 반했어요, 저도. 어, 속가 솔직히 인정하는데 이 정도 되는 선수가 없어요, 진짜. 어. 야, 이거 박수 쳐줘야 돼, 진짜 완벽해. 형 그거 함 지금 엠씨 애들 미패 없는 애들 로페 되면 미패 바뀜. 수아레즈 진짜 간지 작살임. 아, 진짜로 소토야? 야, 씨. 어, 쌈박한데? 느낌 있는데? 그렇지, 코임 형님. 그렇지. 아, 근데 아, 솔직히 돈만 있으면 이거 솔직히 쓰고 싶다. 요걸, 요걸로 사고 싶다, 요걸로. 근데 돈이 약간 <laughs> 많이 부족하고 이거 생제잖아. 아, 마음 같아선 이거 사고 싶은데, 어, 안 팔겠지? 이거 일단은 하한가에 한번 걸어 놔볼게요. 아, 레스콧은 안 팔겠지? 이거 만약에 사지면은 우리 형님께서 쓰면 되는데 안 사진다 그러면은 그냥 이거 육화로 임명할게요. 어. 생제면 가격 안 떨어질 텐데. 그러니까. 음. 괜찮고 엔간하고 클럽 경력에 레스콧이 아, 맨시티 아이콘이다 그러면은 쓰면 되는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더라트가, 와, 씨. 브랜드 쿠잔 말하는 거지 조토야. 어. 야, 이 정도면 엔간하죠. 더라트, 그렇지. 그래, 이런 선수를 찾고 있었어요. 아, 더라트, 더라트. 음. 더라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진짜 엔간하지. 진짜 대박이지. 어, 꿀매물 진짜 잘하시네, 여존 형님이. 그러니까, 어, 아, 좋습니다. 더라트는 센터백 별로라고? 얘는 윙백으로 써야 돼? 야, 그러면 엘모아반이나 델, 델프 이런 선수들을 좀 이렇게, 어, 땡겨 써야 되지 않아? 네, 더라트가 솔직히 수비적인 이런 능력이 없긴 하긴 하지만 그래도 게리케일보다는, 아, 게리케일인데 게리케일하고 악셀 투안제베가 버티고 있으니까 약간 그 서브, 서포터용으로 이렇게 딱 밀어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윙백이 좋았어요. 저는 자루는 윙백이 좋았니? 어. 근데 일단 더라트도 있고 레스콧도 있긴 한데 레스콧 하카 쓸 바엔 더라트가 낫다 이런 느낌이에요. 어, 이게 좋을 것 같아. 쿠잔 go go. 브랜드 쿠잔 한번 볼게요. 쿠잔. 음. 자, 쿠잔 골키퍼 일단은 별표 표시하고요. 그 다음 내가 무슨 카드 받지? 어, 쿠잔하고 쿠잔하고 또 아까 누구, 누구 말했지? 골키퍼? 내가 까먹었다. 아, 아무것도 말 안 했구나. 미안하다. 어, 어, 쿠잔밖에 없었구나. 아, 네. 저, 미안합니다. 네. 어. 쿠잔으로 그냥 둘게요. 어. 그치. 케일 속도가 느리니까. 그러니까. 케일 속도가 느리니까 이걸 그냥, 어, 감싸주면 돼요. 어. 얘, 더 라트가 속도가 좀 나오잖아, 얘들아. 케일의 늦은 발을 그냥 서브로 이렇게 그거 해주면 돼. 이렇게 커버해주면 돼. 공격으로 만약에 막 벤테케 같은 선수가 온다. 게리 케일이 속도가 안 되잖아. 그러면 따라잡힐 거 아니야. 그럴 때 빠른 더라트가 이렇게 조금 커브 플레이로서 존나게 달려가지고 막아주면 돼. 어. 신청곡 가능하냐고? 이거 지금 스쿼드 영상이어가지고 신청곡은 불가능해. 어. 스쿼드 영상이어. 아스톤빌라를 더 잘 짠다. 그러면은 어? 그 사람이 왕이에요. 왜냐면 내가 제일 잘 짠 것 같아. 솔직히. 쌈박하게 잘 짰지? 아스톤빌라 십이억인데 이 정도면 잘 짰어요. 솔직히 은카케미 웬만하면 다 받아. 봐봐. 다 은카케미 받잖아. 밀러, 아다마 트라오레가 약간 아쉽긴 한데 받잖아. 쌈박하지. 그렇지. 형님 그러면 구매 한번 해드리면 좋을까요? 이건 그냥 살게요 형님. 이건 그냥 살게. 어. 지금 구잔, 아다마 트라오레, 피레스 이렇게 사줬거든요. 어.
레스콧은 그냥 구매 대기 한번 걸어 놓으시고요. 어차피 이거 나중에 후보로 쓰면 좋으니까. 어. 강화 신청할게요. 어, 훈이야 형님 어떤 강화인가요, 회장님? 어, 잠시 모바일로 돌아올게요. 알겠습니다, 형님. 음. 좋습니다. 네. 훈이야 형님 강화 신청 당연히 맞습니다. 어. 일단 스쿼드 끝나고 날강도요. <laughs> 오케이. 우리 형님 복수전하라고 이렇게 기회를 만들어 주셨구만. 아, 좋습니다, 형님. 자, 일단은 완벽한 팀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아, 바클리 낀 이제 대표팀이 완성이 됐어요. 이게 바로 아스톤빌라 정석에 딱 다운 팀이다. 이런 느낌이 들죠? 어, 기쁘지 않습니까, 형님들? 외쳐 아스톤빌라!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은 가볼게요. 경산 조선호님. 자, 일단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체감 오조요. 체감 존나 좋아요. 역시 피레스. 아, 잠깐만. 야, 자빠지면 안 되지. 야, 누가 자빠지래. 야, 너네 내 허락받고 자빠지지 마라. 내 허락 없이는. 어, 입대하시는 분들도 바클리 선수 선호하시더라. 가성비가 좋다고. 음. 자, 벤테케 잡았죠? 슈팅! 와! 바클리 침투 봤어? 벤테케 슈팅! 아, 잠깐만. 야, 벤테케야. 어, 첼시 하시는 분들도 하지. 근데 솔직히 첼시면은 저 자리에다가 바클리 많이 쓰는 편은 아니지, 솔직하게. 야! 벤테케 맞습니까, 형님들? 어, 그리즈만 세레머니하는 벤테케예요. 아, 간지, 간지. 어. 야, 벤테케 일단은 침투 괜찮네요. 금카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움직임은 좋다. 그리고 몸빵에서 밀리지가 않고 바클리가 약간 조금 진공청소기 같은 역할을 해줘가지고 되게 쓸만합니다. 어, 팀 타이밍에 잘 움직여주고 있어요. 지금 아주 좋습니다. 자, 벤테케 올라가는 엘 모하마디 바라봤어요. 여기서 크로스 아다마 트라오레. 야, 체감 진짜 오진다. 아스톤빌라 팀 맞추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스톤빌라에 도대체 어떤 선수가 있을까 이 생각 했는데 막상 맞추고 보니까 괜찮네요. 아, 혹시라도 팀 별로 잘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 생각했는데 너무 괜찮아. 어, 그치 그치. 질차카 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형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음. 자, 안드레아이오 여기다가 한번 껴볼게요. 일단은 음. 조금 빠른 교체긴 하지만 어, 일단은 피레스는 어떤 느낌인지 알았으니까 아이유 한번 넣겠습니다. 형 방송 시간 켜도 돼, 켜도 돼. 아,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이러면 유튜브가 안 잡혀요. 어, 뭐냐, 조금 여유로워질 때 팀평 해드려도 되겠습니까, 디오령님? 음, 해드리도록 할게요. 또, 또, 어, 나만의 또 팀평 받고 싶어서 아주 근질근질 하시죠, 형님들. 어, 내 또 팀평이 또 특별하잖아. 어, 뭔 말인지 알지? 어. 아, 그럼 안 되겠다. 형 자야 돼서. 형, 주무시지 마세요. 저랑 같이 놀아요. 디오령. 어? 아, 디오령 저랑 같이 놀아주세요. 어, 같이 놀아요. 네, 아, 야간 끝. <laughs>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형님, 디오령님. 아, 야, 근데 어, 만나는 친구들마다 왜 가, 유니폼이 비슷하냐? 진짜 이것도 병이다. 어, 마, 많이 그거다 진짜. 어, 와, 씨. 어. 왜 만나는 팀마다 유니폼이 비스무리하냐 진짜. 아까 일본 팀부터 어? 유니폼 색깔이 비스무리해요. 참, 이러면은 어, 유튜브 찍을 때 약간 표시하기 힘든데. 어. 야, 빡대 맞았어. 존나 빡치네. 갸세야. 내가 달려갈 거야, 갸세야. 아다마 트라오레 존나 빠르죠? 못 잡죠? 자, 벤테케 잡고 모하마디 아하이. 어. 어, 구독해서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구독자가 줄어들어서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어, 빅튜브 한 번씩만 구독해주세요 우리 형님들. 자, 좋아요. 음. 앞으로 그 뭐냐 방송 시간은 두 시로 정했습니다. 고정 두 시에요. 네. 어. 더 열심히 할 테니까 형님들 제발 좀 질차 좀 그만 취소해주세요. 요즘에 제가 어 조금 어 나태하긴 했어요. 미안합니다. 불평 불만만 하고. 음. 자, 델프 꽉! 으아! 업타임 이건가? 그건가? 그 캡틴이가 알 텐데. 캡틴이 캡틴이 있니 혹시? 캡틴아, 초토한테 그것 좀 알려줄래? 어떻게 하는지? 어. 로스바클리 중거리! 와! 싸발! 이게 바로 실력이야! 이게 바로 중거리 귀신 빅제이야! 어! 야! 로스바클리 개쩌네! 와! 얘들아, 얘들아, 봤니? 어, 봤니? 와! 중거리 봤니? 어, 대박이지? 어, 제 매니저 주면 해준다고? 진짜로? 알았어, 알았어. 음. 어, 저거, 저거 하면 된대. 자, 일단은 중원에서 자리를 잘 잡고 있거든요, 얘들이. 애들이 약간 빗나가거나 그러질 않아. 그리고 동선이 겹치거나 그러지 않는 것 또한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피레스 다시 잡았어요. 어. 자, 벤테케 다시. 벤테케 슈팅! 아하, 세다, 세. 아, 너무 좋은데요? 어. 형들 이거 보시고 있나요? 진짜? 쌉 대박이지 않습니까?
콘스다님 팬에서 빙볼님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콘스타 형님이 열다섯 개! 콘스타짱 콘스타짱 에이 콘스타짱 콘스타짱 나이스 나이스 사랑합니다 형님. 아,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어, 귀중한 에드벌룬. 어, 페나 페나. 어. 자루야 자루야 자루, 내가 자루 말대로 고정시간 만들었으니까 고정시간 꼭 지킬게요.
저도 스쿼드 가능하나요?
네. 어, 오후 두 시로 무조건 지키겠습니다 형님들. 지켜봐 주세요. 음.
아, 잠깐만. 어, 저도 스쿼드 가능한가요? 혹시 얼마짜리 스쿼드죠, 형님? 약간 앞에 어 스쿼드 그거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실 수 있나요? 조금 밀려 있어가지고. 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어 영만 초토 초토 우리 매니저 지금 일일 매니저의 에코 또 해줘야 되거든요. 어. 오, 십삼억. 십삼억이요? 어떤 팀이요? 어, 어떤 팀이죠? 그 도중에 강화도 있고. 후니아 형님, 강화는 혹시 어느 타이밍에 가면 좋을까요? 우리 후니아 형님. 어, 어느 타이밍에 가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은 어, 좋겠습니다, 형님. 음. 바클리 다시 왔고, 벤테케 잡았고, 피레스 감차! 어. 강화는 이거 끝나고 바로 갈까요? 바로 해, 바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케이. 약한 강화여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끝나고 후니아 형님 강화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초토 거 스쿼드 한번 보고, 우리 또 그 누구냐, 콘스타 형님 거, 콘스타 형님 쪽지 한번 보내주세요. 그리고 추천 질차 해주셨죠? 유튜브 구독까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방금도 또 뚝배기로 제대로 잘 깨지 않았습니까? 애들 헤딩 진짜 좋지 않나요? 어. 게리케일 강뚝 있는 걸로 알고, 알고 있거든요. 이거 끝나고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야, 씨, 몸 체감 진짜 좋지 않습니까? 한 판이 조금 제대로 풀 경기로 끝나야지 이게 스쿼드가 끝나는 건데. 아이, 감사합니다, 형님. 어. 내 거 강화도 해줘. 아, 맞아. 어, 맹자루 것도 있고 민성이 것도 있어. 제라드 강화. 어. 이거 강화 형님들 거 좀 해줄게요. 그럼 먼저 우리 찐팬들 강화가 좀 밀려 있어가지고 강화 해드려야 될 것 같아. 어. 성심성의껏 해드리도록 할게요. 코님 거 좀 걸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괜찮겠습니까? 콘스타님 스쿼드 끝나고 보자. 어. 아, 뭔, 뭔 소리지? 왼쪽 봐라. 어, 콘스타님 스쿼드 끝나고 보자고? 어. 아, 그 뭐냐. 일단은 먼저 온 그 순서대로 해드릴 테니까. 어. 우리 민성이도 아까 제라드 오카 맡겨주셨고, 그 다음에 우리 형님들 것도 다 맡겨줬으니까 내가 다 끝나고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콘스타 형님이 가장 뒤에 그거여가지고, 네. 형님 죄송합니다. 혹시 오늘 시간 바쁘시진 않죠, 형님? 음. 최대한 어, 해드리도록 할게요. 성심성의껏. 음. 흉가 영상 보자고. 흉가 영상도 보, 봐야지. 야, 근데 지금 그 뭐냐, 스케줄이 좀 있으니까 좀 바쁜 시기니까 흉가 영상 이따가 풀어줘도 될까? 왼쪽 봐라. 어. 왜냐면 스케줄이 너무 쌓여있어. 할 일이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이거 끝나고 다 해줄게요. 흉가 영상도 볼게. 음. 무섭긴 해. 솔직히 무서워서 그런 것도 있고. <laughs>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콘스타님 거 끝나고, 오케이. 어, 왼쪽 발이 나이스. 어. 돌문 가려고 했는데 토트넘 가야 되나? 토트넘 가도 나쁘진 않, 않지 않나? 볼보라? 어. 어, 볼볼이 안녕? 어.
토트넘, 나 토, 토트넘이 좋아. 왜냐면은 안영이 형이 토트넘 또 좋아하거든. 어. 안영이 형이 진짜 토트넘 찐팬이야. 어. 그래서 나도 물론 어, 손흥민하고 이영표 선수 때문에 토트넘이 약간 조금 애국팀이긴 하지만 어, 약간 토트넘 감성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 음. 돌문 토츠 로이스 은카 받으려고 그랬지. 아, 로이스 은카? 마르코 로이스? 아, 로이스라. 내가 써보니까 좋기는 한데 그렇게 매력적인 선수는 아니다 싶은데, 솔직하게. 음. 솔직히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았어요. 어, 선수가. 자, 일단 바클리. 조금만 더 하이라이트 만들어보자. 하이라이트 조금만 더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음. 바클리가 일단은 패스를 좀 해주고 밀러 만들어 가보자 한번. 자, 피레스가 다시 밀러한테 넘겨주고 뛰어가는 벤테케 바라보고요. 잘 버텨주고 피레스 다시 달려가고 벤테케 사이드 측면. 자, 바라보고 내어줄까요 말까요? 내어줍니다. 델프 다시 벤테케. 자, 벤테케 감차 존 나왔어요. 아, 까비. 음. 형 노래 끝났어. 어, 아니네. 어, 노래, 노래 계속 하고 있어요. 음. 와, 근데 팀이 내가 평가하기에 되게 오목조목하게 진짜 잘 나간다. 약간 형님들 좋은 차 타면은 엔진이 좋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이게 약간 진짜 엔진이 좋아. 이 뭐라고 하지? 그, 이 스쿼드가 진짜 엔진이 너무 좋아. 십이억 치고는 진짜 백억짜리 팀을 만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음. 근데 알데랑 통원 공중볼 엔간한가? 알데랑 통원 좋지 임마. 야, 알데랑 통원 당연히 좋지. 어. 알더베이럴트 베르통원 그래도 어느 정도 키가 되는데. 음. 일단은 약 십 분 정도 남았고요. 이거 끝나고 바로 강화 스케줄로 달려갈 테니까 형님들 채널 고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아, 이거 내가 놓쳤다. 어, 이거는 약간 조금, 어, 운이 조금 있었네. 어, 상대방이. 그 알데는 엠씨 받고, 음. 자, 혹시 제가, 어, 뭐냐, 소통이 안 되면은 매니저가 조금 그 소통 좀 해줘. 어. 자, 피레스 드디어 왔어! 아, 아, 잠깐만, 피레스야. 야, 나, 내, 내가 바람 피레스 이런 거 아닌데? 야, 피레스! 그럼 안 돼요. 음. 피레스 그러면 안 돼요. 어, 이러면 화내요. 네. 피레스 선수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런 실수 다시는 하지 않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너무 나로우여가지고 뇌절슛이어가지고 약간 많이 놀랬어요. 음. 음. 다 토츠인데, 음.
오케이. 노미, 내가 바람 피레스를 바람 피려고 들었어. 바, 바람 피레스를 바람 피려고. 어, 어, 그, 어, 그래? 어. <laughs> 어, 그렇구나. 어. 어, 원래 돌문도 백오십억이고, 음. 자, 한 번만, 마지막, 벤테케 감차! 음. 일단은 팀 진짜 좋네. 우리 형님 혹시 지금 진짜 성능 괜찮네요. 확실히 팀 케미를 받는지 안 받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안 받을 것 같은데, 어? 팀 컬러 받네? 그래도 팀 컬러 받네요. 어. 소속 팀 컬러는 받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다. 성능도 이 정도면 가성비로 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조금 특별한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이런 아스톤빌라 팀으로 이렇게 단일로 맞춰가지고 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좋아요. 어.